오늘부터 다이어트 하신대요. 갑자기? 오늘 팀장님 점심 건너뛰셨어요. 지금 사무실 살얼음판이에요.
타코 먹었지?
네?
타코 먹었잖아. 먹었어. 거짓말하지 마. 내가 먹을 줄 알았지.
아, 아니에요. 어, 이거 뭐야?
Stop. You liar. 당신이 사무실에 들어왔을 때 나는 희미한 멕시코 냄새. 자켓을 흔들었을 때 나는
슈퍼 향기, my favorite food.
그건 정확한 타코 냄새였어. 날 속일 순 없어. 이제 더 이상 물러날 수 없어. 순순히 나한테 말하는 게 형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거야.
뭐야, 고소할 생각이었어?
자백해!
아니야.
자백해!
아, 딱 걸렸네. 개코야, 개코.
오늘 저녁은 타코다! Oh my gosh, I love taco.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플렉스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함께 진행을 맡은 애널리스트 이종우입니다.
우리가 또 이 인트로를 한번 직접 보니까 또 느낌이 좀 새롭죠?
촬영이 짧지 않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날 저희가 또 이수진님하고 같이 또 찍은 기념 촬영 또 사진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집안에 또 가보로 제가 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묶이신 느낌이 <laughs> 어떠셨는지.
살짝 요즘 저 연기에 대해서 약간 현타도 조금 오고 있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즐겁게 봐주시고 이 미국 주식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되신다면 저야 뭐 이 한 몸 좀 망가져도 그죠? 네, 조금 더 열심히 할 뭐 의향은 있습니다.
네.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자, 오늘은 또 종목이 두 개죠. 굉장히 또 핫한 종목으로 저희가 들고 왔어요.
네.
첫 번째는 반도체 기업인 브로드컴.
두 번째는 이제 고객 관리 소프트웨어의 선두주자 세일즈포스입니다.
그렇죠. 이 두 가지 종목을 한번 저희가 약간 세미나 하듯이 약간 편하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저희가 통신용 반도체 칩으로 유명한 그런 브로드컴이라는 기업인데요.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최근에 VMware라는 그런 이제 기업을 손에 거머쥐면서 반도체 소프트웨어와 솔루션 그리고 하드웨어 두 가지를 모두 거머쥔 그런 강대 기업으로 다시 탄생을 했습니다. 자, 브로드컴은 저희는 이 VMware에 대한 그 시너지 효과도 발생하면서 주가도 저희는 비싸지 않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VMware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저희가 아이비엠을 한번 분석을 하고 할 때 클라우드 시장에서의 솔루션 산업은 뭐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가 모두 클라우드를 가지고 있지만 다들 자기 클라우드 솔루션에 맞춘 그런 상품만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마존 외에 아이비엠이라든지 그 다음에 VMware 이런 기업들은 아마존 클라우드를 쓰던 구글 클라우드를 쓰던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 센터를 쓰던 간에 어떤 소프트웨어 간에 이거를 호환시켜서 하나의 솔루션처럼 하나의 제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멀티 클라우드 솔루션을 제공하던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저희도 굉장히 눈여겨봤던 기업인데, 드디어 이제 브로드컴이 이 기업을 인수를 하면서 이 소프트웨어 쪽에서의 그런 커다란 성장이 지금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자료를 한번 저희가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목 자체가 저희가 보시면은 뭐 VMware 인수는 굉장히 적절한 타이밍이었다 이렇게 써놨는데, VMware를 인수한 효과로 인해서 이제 매출 성장률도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그로 인한 기업 가치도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저희는 지금 현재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매출하고 이번 이제 실적 부분을 조금 살펴볼게요. 일단 매출 같은 경우는 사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주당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는 십팔 퍼센트 큰 폭으로 증가를 했고, 특히 영업 마진이 지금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전년 동기 대비는 아무래도 VMware를 인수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배제를 하고, 이전 분기 대비로 한번 이 성장률을 보면 영업이익률이 무려 오 점 구 퍼센트 포인트 증가한 삼십이 점 사 퍼센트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VMware를 인수하면서 인수 효과가 영업 마진에도 지금 현재 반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저희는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 이 솔루션 부문에서 좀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반도체 솔루션 부분의 매출은 전체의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 매출 같은 경우는 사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이쪽이에요. 이제 VMware에서 버프가 나타난 쪽이 인프라 소프트웨어 부문 매출은 오십팔억 달러로 전체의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정도인데 전년 동기 대비는 무려 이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를 한 거죠. 자, 이 브로드컴의 이 사업 부문별 매출을 제가 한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기존에는 이제 이 반도체 솔루션 쪽에 강했죠. 아무래도 이제 자체 칩 설계라든지 이런 이제, 어, 부분이 반영이 되면서 이쪽 매출이 높게 나타났지만, 현재는 인프라 소프트웨어 쪽이 여러분들에게 좀, 좀 전에 말씀해드린 VMware 합병으로 인한 시너지가 여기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브로드컴을 지지하는 브로드컴의 매출을 증가시키거나 브로드컴의 이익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은 뭐가 있냐라는 걸 두 가지 정도로만 딱 꼽아보면, 첫 번째는 자체 주문형 칩이에요. 이제 customize 된 그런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걸 이제 에이에스아이씨라고 요런 시장이라고 저희가 부릅니다. 보시면은 맞춤형 시스템 on chip 에이에스아이씨라고 불리고 있고, 이런 칩이 어떤 칩이냐? 최근에 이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의존도나 에이아이 쪽에서의 의존도가 대부분은 엔비디아의 지피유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데이터 센터 업체라든지 이런 hyperscaler들은 엔비디아의 이 비중을 조금 우리가 의존도를 낮춰보자, 어떻게든. 그래서 자체 칩 설계를 많이 들어갔습니다. 특히 뭐 구글의 티피유라든지 뭐 텐서 코어 이런 이제 자체 칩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근데 이 자체 칩을 설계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customize된 그 기업의 그 데이터 센터에 맞는 그런 솔루션에 맞는 칩들을 생산 설계를 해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설계를 제공하고 있는 게 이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이 ASIC 디자인 시장 점유율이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엔비디아를 조금 이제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런 기업들에게 있어서는 브로드컴이 반드시 또 필요한 그런 기업이기도 하죠. 근데 그 많은 이제 뭐 반도체 설계 기업도 많고 그런데 왜 하필 브로드컴이냐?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그 첫 번째 요인은 브로드컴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지적재산권, 아이피 지적재산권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건데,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충돌 없이 바로바로 그냥 그 customize된 칩을 설계해내기에 그런 능력을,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이제 오나노나 이런 이제 하이 테크놀로지가 반영된 그런 이제 성능이 높은 그런 제품들을 많이 출시를 하고 있어서 뭐 메타라든지 아니면 구글 이런 기업들이 지금 현재 브로드컴과 계약을 현재 맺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부분도 이 반도체 솔루션 부분만 보면 쭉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그림이 현재 나타날 거라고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VMware에 대한 그런 효과가 굉장히 증폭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VMware라고 하면 어떤 솔루션이야 라고 하면 딱 하나만 생각하셔야 되는 게 클라우드 쪽입니다. 클라우드 쪽에서의 강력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이 클라우드 환경을 구축하는 이 VMware Cloud Foundation이라는 프로그램, 브이씨에프라고 불리죠. 이거를 지금 브로드컴이 인수하자마자 구독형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구독형으로 바꾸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매년 이제 과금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는 기업들이 약간 반발도 좀 했어요. 우리는 구독 이거를 매년 돈 내기 싫다라고 하고, 리서치 기관에서도 브로드컴이 브이씨에프를 구독형으로 바꾸는 순간 아마 고객 이탈이 좀 발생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지만, 사실 대체제를 찾는다는 게 또 쉽지가 않죠. 이미 이 솔루션에 익숙해져 있는 그런 개발자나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은 그거를 바로 바꾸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브이씨에프의 수요가 그렇게 줄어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의 매출은 여전히 증가하고 있고, VMware를 인수하기 직전보다 이 소프트웨어 솔루션 쪽에서의 매출은 거의 한 세 배 정도까지 지금 현재 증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성장을 가지고 이 브로드컴이 어, 반도체 쪽에서는 이런 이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잡아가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인프라 소프트웨어 매출을 보면은 이렇게 쭉 올라와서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이제 매출 예상이 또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가를 조금 비교를 해볼 건데, 연초 이후에 브로드컴의 주가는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꽤 많이 올라왔죠. 에스앤피 오백이 한 십사 점 칠 퍼센트였던 걸 감안을 하면 시장보다 높은 수익률이 지금 현재 연초 이후에 나타나고 있다. 그보다 조금 더 많이 오른 기업들이 뭐 아이비엠, 오라클, 델 이런 기업들이죠. 자, 브로드컴의 영업 비용이나 영업 마진 측면을 봐도 이제 VMware를 딱 인수했던 시점, 이 차트를 보시면 인수했던 시점에서는 영업 마진이 좀 깎였어요. 아무래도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새로운 기업을 이제 인수했기 때문에 재무제표도 또 합산이 되어야 되고 이제 이런 부분이었는데, 그 이유가 중요하죠. 그 이후에 마진이 줄었냐 아니면 증가하고 있냐라는 걸 보면 기간 평균 이십오 퍼센트를 지금 넘어서는 거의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그런 지금 영업 마진을 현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VMware 인수 효과로 매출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매출의 향후 이 년 성장률을 반영한 기업 가치를 저희가 한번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봤는데요. 차트에서 이 X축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매출 성장률이 높은 겁니다. 그리고 이 Y축이 아래로 갈수록 매출을 반영한 기업 가치, 가치가 저평가된 거죠. 근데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이 에스앤피 오백을 그려봤을 때 오른쪽 하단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위치해 있죠. 그 얘기는 매출 성장성도 높고 그를 반영한 이제 기업 가치가 시장보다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어, 비싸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인수로 인한 효과로 인해서 자본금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보시면 알오이가 훅 깎였죠. 그래서 뭐 이거는 알오이가 갑자기 수익성이 안 좋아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에는 어, 조금 무리인 게 자본금을 아무래도 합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자본금을 어디에 써야겠죠. 기업이 합쳐졌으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는 다시 알오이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장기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기업 가치 부분을 저희가 좀 살펴볼 건데요. 제가 이제 피어 그룹들을 비교를 해보면 브로드컴, 퀄컴, 인텔, 아이비엠, 오라클, 델, 아날로그 디바이스, 다이나트레이스 이제 이런 기업들을 쭉 한번 같이 놓고 상대 비교를 조금 해봤을 때 향후 삼 년 이피에스 연평균 복합 성장률이 브로드컴은 한 십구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시장이 한 십이 점 팔 퍼센트인 걸 감안을 하면 시장보다는 조금 높지만 반도체와는 거의 좀 비슷한 그런 산업이랑은 비슷한 성장이 나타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걸 반영한 이제 피이지 배수죠. 십이 개월 forward 피이알이 조금 높다 하더라도 장기 성장성을 반영한 십이 개월 forward 피이알을 구해보면, 피이지 배수를 구해보면 일 점 삼 배로 어, 시장보다는 확실히 조금 저평가된 영역이지만 반도체 산업 대비해서는 좀 비슷비슷한 영역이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산업하고는 비슷한 수익률이 나타나되, 어, 시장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 정도로 한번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세일즈포스입니다. 이름에서도 이제 힘이 느껴지는 세일즈포스인데요. 네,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씨이오가 마크 베니오프가 씨이오로 있는데요. 마크 베니오프는 원래 오라클 출신의 엔지니어입니다. 그래서 오라클에 근무하다가 어, 이제 소프트웨어를 이제 구독형으로 제공하면 어떨까라는 어, 그런 비전을 갖고 이제 나와서 세일즈포스를 창업하게 되는데요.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 관리 소프트웨어라고 해가지고 줄여서 씨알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씨알엠을 제공하는 어, 일단 기업으로서 현재까지 이제 계속 발전해 와서 어, 현재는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씨알엠 기업 중 하나입니다. 세일즈포스의 ticker는 어, 이런 씨알엠에서 따온 씨알엠으로 이제 ticker를 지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현재 알고 있는 아까 브로드컴에서도 이제 VMware를 구독형으로 제공하는 그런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어, 어떻게 보면 가장 처음으로 어, 일단 만들어서 가져온 기업 중 하나가 뭐 세일즈포스입니다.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업들이 클라우드에다가 데이터를 저장하기 시작하면서 거기서 이제, 이제 소프트웨어를 응용해가지고 사용하면서 시작되는데요. 기업들의 데이터를 다 모아놓고 일단 가공을 합니다. 가공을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각종 씨알엠 소프트웨어를 입혀가지고 어, 세일즈나 아니면 마케팅 각각 분야에 맞는 데이터를 이 한 곳에 모아놓은 데이터에다 뽑아가지고 따로 가공해서 또 제공을 주는 그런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 줍니다. 가장 최근에는 이제 여기다가 한층 더 레이어를 입혀가지고 아인슈타인 에이아이라는 어, 에이아이 기능을 도입하면서 이제 좀 각종 우리가 많이 아는 이제 문장 입력하는 거를 저절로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이메일을 저절로 보내준다던가 그런 이제 서비스를 지금 제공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뭐 Sales Cloud, Service Cloud 이런 어, 한 열두 개 정도 되는 소프트웨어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구독형으로 제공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이게 보시면은 기업들이 이런 세일즈포스의 씨알엠 소프트웨어를 사용함으로써 결론적으로는 이제 효율성 제고나 비용 절감 아니면은 뭐 생산성 향상 이렇게 다방면으로 좀 발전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일단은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도입하면서 어, 매출 성장을 좀 이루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에이아이를 넣으니까 가격 인상도 하겠죠. 이익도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실적 같은 경우는 예상치를 상회하는 어, 기록을 냈습니다. 가장 눈여겨볼 게 이제 영업이익률 개선 추이인데요. 사실 작년 초에 어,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 하락세가 살짝 나타났었는데 그 이유가 구조조정을 좀 강하게 했습니다. 강하게 하면서 보신 것처럼 영업이익률이 좀 올라왔죠. 당시에는 이제 너무 많이 자른 거 아니냐, 뭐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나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까지 추세를 보면은 이제 영업이익률이 안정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제 그 효율성 개선이 이제 이런 걸로 좀 나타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그래서 가이던스를 좀 보게 되면은 이번 분기에 이제 영업이익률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어요. 그러니까 예상보다 어, 일단 이익률이 더 좋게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어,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은 그 뒷배경을 보면은 어, 물론 가장 많이 아시는 에이아이 도입과 그리고 에이아이를 어, 돈을 주고 쓰려는 그런 고객들의 높은 수요가 좀 있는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이를 기반해서 현금 흐름이나 이익률이나 수주잔고 모두 다 지금 상승세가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일단 수주잔고 같은 경우 무엇보다 과거에 이제 수주잔고 성장 둔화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지금 다시 회복세가 좀 나타나고 있는 어, 그런 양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어, 실적 성장이 에이아이에 기반해가지고 확실하게 어, 돈이 될 것으로 좀 예상하고 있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수주잔고의 이제 전년 동기 대비 어, 성장률을 좀 그려본 건데요. 과거에는 성장률이 꽤 높게 나타났죠. 근데 어, 이게 조금 떨어지면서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 당시에는 이제 성장이 좀 둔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왔었는데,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빨간색은 예상치인데요. 이제 십 퍼센트 정도 성장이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이제 돈을 만드는 흐름이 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수주 잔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저희가 쉽게 말씀드리면은 미래의 매출을 좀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어, 좀 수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설명을 계속 드렸는데, 일단은 어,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에이아이를 고객들이 사들이면서 사서 돈을 주고 사면서 쓰면서 그런 실사용 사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게 저희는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일단 내부적으로는 어, 일단 사만 명 되는 직원이 에이아이를 이용해가지고 어, 작업 시간을 절약했다라는 사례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와 이 밖에도 어, 아마존, 뭐 데이터브릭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과 협업해가지고 파트너십을 맺어가지고 데이터 클라우드를 구축하면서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방면으로 서비스를 확장하면서 기업들 고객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그런 양상이 좀 펼쳐지고 있고요. 결론적으로 일단 최근 이 분기에만 어, 에이아이 솔루션을 계약한 어, 건수가 무려 천오백 건에 어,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이아이로 인한 성장 추세가 확실히 이어지고 있고, 일단 씨이오 발표를 보면은 아직 초기 단계다. 점차 이 성장률은 높아질 것이다 라고 발표하는 걸 좀 설명드리면은 어, 앞으로 성장 추세는 어, 이어질 것이다 라고 좀 저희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어, 저희가 브로드컴에서도 보여드린 비슷한 그래프인데, 이제 세일즈포스의 기업 가치랑 매출액을 좀 나눠본 수치에다가 향후 삼 년 매출 성장률 좀 대입해본 수치를 어, 이제 그래프로 좀 어, 그려봤는데요. 일단 이게 앞서 말씀드린 낮을수록 낮고 이제 이 에스앤피 오백 대비 밑에 있을수록 일단 저평가되어 있다, 상대적으로 기업 가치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세일즈포스는 딱 거의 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비싼 영역도 아니고 어, 일단 매출 성장률을 감안하시는 싼 영역도 아니지만, 일단은 이제 좀 이따 보여드렸겠지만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CRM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가장 높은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인데 어, 일단 프리미엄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주가를 매수하시기에도 괜찮은 타이밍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알오이 피비 그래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하늘색이 자본 대비 이익률인데 어, 과거에 작년에 자사주 매입을 두 배로 늘리면서 알오이 상승세가 어, 생각보다 좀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이제 에스앤피 오백의 이제 이십 퍼센트 대비해서는 낮은 수준이지만 어, 일단 이익 성장과 더불어서 이런 주주환원을 늘리고 또 최근에는 기업 인수 좀 하고 있죠.
그런 걸 펼치면서 일단 알오이 상승세가 확실히 나타나고 있는 점이 어, 저희는 확실히 긍정적인 모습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반면에 자본 대비 주가 수준인 십이 개월선 피비 같은 경우는 아직은 좀 낮은 수준이라서 저희는 절대적 관점으로 봤을 때도 세일즈포스의 주가 상승 여력은 여전히 어, 높은 수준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제 자본금이랑 어, 순영업 현금 흐름을 좀 어, 시계열로 그려본 건데요. 상당히 현금 흐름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도 그중 하나인데, 사실은 이게 뭐 자본금이 높아지니까 알오이 상승이 조금 낮은 경우도 있지만 향후 이런 자본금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에 대한 방향성도 저희는 사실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익 성장성을 감안한 상대 주가를 좀 볼 텐데요. 일단 십이 개월선 피이 멀티플이 한 이십이 점 구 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 삼 년 이피에스 성장 기대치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좀 반영한 피이지 배수가 일 점 오 배로 나타났는데요. 근데 보시면은 이제 어도비가 이 점 일 배고 서비스나우 이 점 삼 배, 뭐 일단 동종기업 대비해서는 오토데스크 이 점 오 배, 동종기업 대비해서는 확실히 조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산업이나 시장 대비해서는 어, 소폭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나 이제 뭐 앞서 말씀드린 높은 시장 점유율이나 이런 에이아이로 인한 경쟁력 제고, 그리고 이제 그런 CRM 시장에서의 그런 높은 어, 고객 도입률, 그런 것들을 감안할 시에는 저희는 어, 이 정도면은 어, 상대적으로 어, 저평가되어 있는 수준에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리를 드리면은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에이아이 수요에 힘입어가지고 어, 연간 가이던스를 일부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이아이 신제품 출시에 따른 고객 유입과 수주잔고 증가가 앞으로 기대되는 종목이고요. 어, 이런 수주잔고 증가랑 매출 성장 이런 걸 감안한 어, 일단 성장률을 감안한 상대 주가 또한 비싸지 않은 저평가 영역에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으므로 저희는 운용 관점 비중 확대 의견을 드립니다.
자, 오늘 또 저희가 미국 주식 두 종목을 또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여전히 저희는 어, 성장이 나타날 거다. 그리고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도 또 알오이가 좀 증가하고 있는 약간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 저희는 좀 긍정적인 그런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또 시월이 오잖아요. 시월이 또 어떤 달이죠?
시월은 가을, 가을인가요?
실적이 있죠.
아.
무슨 가을, 지금 가을을 할 때가 아닙니다. 저희가. 저희는 시월에는 또 실적 분석을 해야죠. 예. 자, 어쨌든 시월이란 또 이제 또 분기 실적이 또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게다가 또 이제 금리가 이제 한번 또 내려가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열심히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국 주식 플렉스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